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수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서로 밟힐 지경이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바리사이들의 누룩, 곧 위선을 조심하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에서 한 말을 사람들이 모두 밝은 데에서 들을 것이다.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속삭인 말은 지붕 위에서 선포될 것이다. 나의 벗인 너희에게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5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어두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어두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참새는 새들 가운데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작은 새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 흔한 참새 한 마리도 잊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그 참새 한 마리도 당신이 만드신 소중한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하느님께서 창조의 정점이자 완성으로 만드신 우리 인간이 하느님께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부모님들에게 자녀가 어떤 존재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님들에게 자녀는 소중하다는 말로는 다 표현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바로 우리들이 하느님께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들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어두실 정도로 우리를 소중히 여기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걱정을 하느님께 내맡기십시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 가운데 근심 걱정으로 힘겨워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 미사 중에 그 모든 근심 걱정을 하느님께 다 맡겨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느님을 굳게 믿고 하느님께 다 맡겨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나를 소중히 여기시며 늘 나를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런 믿음이 없는 신앙생활은 언제나 세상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에 밀려서 떠다니는 배와도 같습니다. 하느님이라는 안전한 항구가 있지만 거기에 정박하지 못하고 세상의 험한 파도와 폭풍우에 떠밀려 다니는 그런 배와도 같은 것입니다.
항구는 언제나 그 자리에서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항구로 가지 않고 끊임없이 파도에 휩쓸려 다닐 뿐입니다. 우리 모두 하느님이라는 항구로 가서 거기에 정박합시다. 그곳에 머물러 있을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하느님 안에서 고요히 내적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